예, 반갑습니다. 어, 내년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가 이제 임박한 것 같습니다. 아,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남았는데 시간이 금방 다가오네요.
아, 네, 선생님. 아, 그, 콘서트 안에 계세요.
이제 막바지 이제 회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 특별히 이렇게 우리 크레텍의 최영수 회장님과 아진산업 우리 서중호 대표님께서 또 큰 또 힘이 저희 그 대회 준비에 돼 주시기로 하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양 기업의 또 임직원분들 오셨습니다.
아니요. 아, 그렇구나. 네. 음, 끝- 끝난 것 같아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구가 글로벌 육상 도시로서 어, 위상을, 육상 도시를 넘어서 사실 이제 사격도 그렇고 이제 스포츠 도시로 어, 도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십여 년 전에 또 성공리에 했고, 실내 마스터즈 육상 경기 대회를 십칠 년에 하고 이제 이십육 년 실외 마스터즈 육상 경기 대회를 또 하는데 아마 최초로 아마 실내외 마스터즈 대회를 우리가 또 행사를 유치하게 되는 또 그런 도시입니다. 어, 이게 대구가, 어, 경제를 산업을 이제 이끌고 계시지만 이렇게 상당히 산업이 침체되고 어, 젊은이들이 청년들이 소-, 수도권으로 떠나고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좀 키워야 될 게 문화, 관광, 스포츠 이런 또 스포, 소프트 파워를 통해서 대구의 브랜드를 좀 알리고 또 그 관련 산업을 육성하고 뭐 이런 부분이 지방에 있는 우리 도시의 입장에서는 그 부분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텍이 아마 지역의 공구산업의 대표 기업으로 아마 국내 최대 공구 우리 산업을 이끄는 대표 기업이라고 들-, 들었고 한국 서비스 명예의 전당에도 올라와 있는 기업이라고 들었습니다. 아진산업 역시 이제 저희 자동차 부품 분야에서 어, 선도적인 어떤 기업으로서 지난해 사억 불 수출탑도 달성하고 글로벌 대표 기업으로 성장을 어, 하고 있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두 기업이 저희 내년 세계 마스터 육상 대회에 함께 한다는 것은 앞으로 또 우리 이 대회가 우리 시의 지방정부만이 준비하는 대회가 아니고 시민과 함께 준비하고 또 함께 참여하는 또 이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좋은 또 오늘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 지역의 많은 기업들 또 자원봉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저희 대회 성공적 추진을 위해서 많은 또 협조와 참여를 해 주실 수, 주시리라 기대를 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내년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를 위해서 이런 뜻깊은 결정을 내려주신 두 기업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대구 세, 대구 세계 마스터즈 육상경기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내년 팔월 이십이일이니까 개막이니까 앞으로 약 구 개월하고 한 이십 일쯤 남았습니다. 준비하느라 바쁘실 텐데 김정기 또 대행, 권한 대행님 또 이렇게 영광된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사업으로 또 해외로 바쁘실 텐데 시간 같이 참석해 주신 아진산업 서중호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대구 또 새마을 회장이고 서중호 회장님은 경북 새마을 회장이라 일전에 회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대단하고 멋진 사업가신데 이렇게 대구를 위해 나서주셔서 정말 감동입니다. 우리 성호 회장님 제가 사랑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이었습니다. 당시 제가 대구 육상연맹 회장을 맡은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세계대회 유치를 위해서 스페인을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당시 대구시 국장님과 또 체육과 그리고 육상연맹 임원 중에서 한 열다섯 명이 스페인 말라가로 저희가 갔습니다. 저는 사실 육상에 대해 잘 모르고 갔는데 스페인 말라가에 갔더니 아, 이건 딴 세상이었습니다. 그랑 대행님께서도 앞으로 그런 대회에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노년층은 물론이고 청년, 주부, 학생들 다 모여서 그 도시를 다 뛰어다니는데 그렇게 건강하고 활기찬 세상을 처음 봤습니다. 제 가치관이 막힐 정도의 경험이었습니다. 육상을 즐기고 세계 친구들과 만나면서 그 도시를 여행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구십 세 할아버지가 백 미터 신기록 내는 것도 봤습니다. 저 무릎을 쳤습니다. 이 대회 꼭 대구 유치하자. 당시 우리 한국의 일 호 비용 증가가 사회적 이슈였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육상을 사랑하고 이런 대회를 많이 참가하면 다들 건강해서 일 호 부담도 줄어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사회적으로 엄청난 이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구에 꼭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를 유치해야겠다고 마음먹고 당시 제가 그 관상동맥 수술한 지가 한 육 개월밖에 안 됐었는데 십 킬로미터도 뛰었습니다. 세계인들이 환호해 줬습니다. 같이 경쟁하던 도시가 스웨덴 고덴버그 둥이었는데 한국의 대구 회장은 직접 뛰더라는 소문이 나서 아마 유치 점수에 아마 더 유리해졌지 않나 생각합니다.
유치 확정이라는 결과를 듣고 많이 기뻤습니다. 그렇지만 코로나 몇 년 밀려서 결국 내년에 대구에서 세계 마스터즈 육상대회가 열립니다. 내년 팔월이면 아마 대구 시내 숙소와 음식점이 세계인들의 모습이 많이 보일 겁니다. 전문 선수들은 딱 경기만 뛰지만 이분들은 일반인이기 때문에 여행 오시, 여행 겸 같이 오십니다. 따라서 대구를 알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저도 내년도 같이 뛰려고 십 킬로미터 멀리 뛰기 준-, 뛰기 준비해놨습니다. 한, 한번 박수 쳐주시죠. 여기 오신 분들도 내년 팔월에 같이 한번 뜁시다. 한 명이라도 더 뛰어서 우리 대구를 성공시키고 세계 마스터즈 대회를 한 번 더 성공을 만들어 가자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사업도 열심히 하고 후원도 열심히 해서 우리 대구 세계 마스터즈 육상경기대회 꼭 성공시킵시다. 대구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좌우당간 뭐 세계 육상 경기대회 성공적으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